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니신지요?
또 웬 소란인 게냐?
실례합니다. 제가 산중에서 길을 잃어 그러는데 길 좀 여쭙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이곳은 마님 혼자 계신 곳이라.
들어오시지요.
아, 괜찮습니다. 길만 여쭙고 가겠습니다.
들어오시지요.
아, 호의는 감사하오나 길만 여쭙고 가겠습니다.
날이 어두웠으니 일단 들어와서 여쭈시지요.
아, 괜찮습니다.
예, 들어오시지요.
아, 괜찮은데 안방까지 몰고 가시면 괜찮습니다.
앉으시지요. 예, 늦음도 보이시고.
하하, 하하. 어찌됐든 즉 감사합니다.
네. 듣자 하니 그 사정이 딱한 것 같아. 오늘 하룻밤만 어떻게 묵고 가게 해드리겠나마.
아니, 저는 길만 여쭈고.
미안하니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수절하는 과부의 신세라 예의는 좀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 괜찮습니다만 저 우리 몸종 징만이에게 저 마구간이나 좀 내주십시오.
예, 예. 예. 옥분아, 그 마구간에 그 자리 좀 깔아라.
네, 마님. 알겠습니다.
예, 제가 그 이부자리 좀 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괜찮은데 제가 하겠습니다.
예, 예.
하하.
아닙니다.
아, 정말 괜찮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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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왜 그러십니까?
아니, 이게 어찌된 일이옵니까?
어찌된 일이라니요?
아니, 어찌,
예? 아유,
이 안악의 몸을 이리 함부로 만지시는 것이옵니까?
제가요?
아니, 어찌 이 오랜 시절의 수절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려고 하시려는 것이옵니까?
예? 예? 아유, 아유, 왜 이러십니까, 정말. 아, 정말, 왜 이러십니까? 아, 참, 참. 아,
뭐 이런, 왜 사람에게 수작을 부리고, 에? 에? 내가 그만큼 예의범절을 지키라고 말해야 할 거늘 어디서 사람을 능욕하려고 드는 건 것이옵니까? 가만히 있다 보니 진짜
도대체 저한테 왜 그러십니까? 그만 나가주십시오.
마님!
정말 깜짝 놀라라 진짜. 아휴 진짜. 아휴, 그래.
선비님의 저녁상을 봐왔습니다.
아하.
그래.
아유, 아이, 제가 잡았습니다.
아유 진짜 센스 없는 새끼 진짜. 어디서 봤냐 진짜.
아하, 참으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짜증나 진짜.
아하, 맛있다. 어허, 맛있구나. <laughs> 예?
아, 가만히 계십시오. 지금 벌레가 지금 옷 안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니, 벌레라뇨? 아무 느낌이 없는데요.
제가 아니.
아유, 이거 왜 그러십니까?
제가 아니, 가만히 있으십시오. 가만히 있으십시오. 제가 보니 지금 독거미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꺼내겠습니다. 아, 부인, 제가 하겠습니다. 어허, 어허, 아이, 제가 왜 이렇게 비비십니까?
독거미가 아니.
어허, 이거 어딜 들어오십니까?
제 부인, 아이고 정말, 이 망측하게 시리 왜 그러십니까 도대체?
어디서 수작질을 부리십니까? 어디서 혼자 사는 과부라고 무시하는 겁니까 지금? 어? 내 그토록 예의범절을 지키라고 말하였거늘 어디서 이 과부를 능욕하려 드는 것이옵니까?
도대체 몇 대를 때리십니까? 저 그냥 밥이나 먹겠으니 제발 좀 나가주십시오. 아유, 이 목이 맥히네.
아이고, 가만히 보십시오. 아이고, 이거 사레가 들린 것 같은데 물이라도 한 잔.
예, 물 좀 주십시오.
물이라도.
아이, 또 왜,
아니, 가만히 계셔 보십시오. 아니, 이러다 감기에 걸리겠습니다.
아니, 왜 자꾸 비비십니까?
아니, 감기에 걸리면 아니 되오는데. 아니, 잠깐만 계셔 보십시오. 몸이 많이 젖었으니 제가 젖은 부위를 가위로 잘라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가만히 계십시오. 아니, 가만히 계십시오.
괜찮습니다, 부인. 뭘 자른단 말씀이십니까?
아니, 옷이 너무 젖었기 때문에 감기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아이, 왜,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젖꼭지가 많이 차갑습니다.
뭘 저래 비켜주십시오.
가만히.
아니, 사대부 여한하게 어찌 그리 망측하시옵니까?
야, 진짜 답답하다, 너도 진짜. 야, 너 내 맘 모르겠냐?
예?
내 맘 모르겠어?
뭐,
답답해, 이렇게. 센스가 없냐, 진짜.
제발 이러지 마십시오. 자, 저는 그만 떠날까 합니다. 저 밖에 직만 있느냐? 직만아! 어디? 앞장서라. 예, 가야 되겠다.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이,
지금 감기에 걸리겠습니다. 감기에 걸리면 큰일 나는데 젖은 부위를 가만히 있어보자. 가위로 잘라드리겠습니다.
아유, 저 부인,
가위로,
제발 이러지 마시옵소서.